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에머슨은 누구나 약속하기는 쉽다. 그러나 그 약속을 이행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사람들과의 약속이 너무 남발되어 지키지 않는 약속에 대해서 부도수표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결코 변하거나 깨지지 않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삼 년 된 암소, 암염소, 숫양 등의 제물을 쪼개어 놓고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때 맺은 언약의 내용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리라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그의 아들인 이삭에게 그리고 이삭의 아들인 야곱 곧 이스라엘에게 똑같이 주셨으며 그 언약에 대해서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지키셨습니다. 사람들은 사람들 사이에 약속을 하다가 상대방이 죽으면 약속의 효력이 없어지는 반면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언약은 실로 천대를 이어가는 영원한 언약인 것입니다. 시인은 시편 백오 편인 이 서사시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언약을 근거로 이스라엘에 나타난 역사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하심을 찬양하면서 이스라엘이 이처럼 강대한 나라가 된 것은 사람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언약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이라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감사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하라는 뜻이며 그의 이름을 불러서 아뢰라고 하는 뜻으로 하나님의 이름, 즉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과 행위를 찬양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이 절에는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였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성도는 언제 어디서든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설명하고 해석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또한 삼 절에 보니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라고 말씀하였는데요. 구별된 하나님의 이름 곧 살아계시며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 어느 곳에서나 다 계신 편재하신 하나님, 지금도 머리터럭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시고 눈동자처럼 우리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이 존재와 속성과 행위를 찬양하라는 권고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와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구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바퀴, 바카슈인데요. 이 단어는 갈망하다, 간청하다의 뜻으로 하나님께 간절하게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가득 찰 것이라고 노래하였습니다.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 즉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후손에 대한 약속은 이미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그리고 요셉을 거쳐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하나님의 언약은 완전해졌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언약으로 주시듯이 예수님을 믿는 성도에게는 혈통과 신분과 지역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신령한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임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언약을 주셨으며 지금도 언약대로 우리를 세밀하게 지켜주시고 철저하게 보호해 주시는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천대를 이어가며 결코 변하거나 깨지 않으시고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언약에 우리는 감사하며 오늘도 아침에도 한낮에도 저녁에도 찬양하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